화이팅!
원장 정양호.
관심 있게 보시는 일들을 다양하게 글로서 또 영상으로서 담아주시면 국민들께 또 이렇게 전달하고 또 서로 소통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고자 준비했습니다.
저희는 그 요즘에서 돈을 주면 지방에서 어떻게 돼요? 쓸데없는 데 많이 써버리죠. 그 단체장님들이 다 망하죠. 향후에. 그러다 보니까 계속 수도권으로 또 몰려들고 그 어떤 악순환이 이제 계속된다는 거. 연구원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냥 그 광역지자체명 다음에 연구원장하고 다음 건이고 이쪽 일 위는 합쳐가지고 가장 그 그래서 총 세 명이 질문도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. 지금
사진 분량은 전문 기관이랑 한번 얘기해야 되나요?
이러고 했을 때 매주.
예전 경험을 말씀 그런 데하고 비교할 수 없는 깊이와 무게를 가지고 있다. 어떤 질적 평가에서 중요한
책 나눠드리고 다 가방에 넣으셔서.
모르는데 대충 로컬 컨텐츠 콘텐츠 큐레이터? 어, 이 분야에 관심 있으신 것 자체가 굉장히 훌륭하신 거예요. 일본에 가면 열다섯 개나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예.
그리고 도시 재개발 재생하고.
보시고
일단 조장을 선출하시고 지금 시간이
예, 괜찮을 것 같아요.
전자형 스토리 에디터 같은 경우.
그래서 처음에 온 시간
파악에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
조금씩 제가 저는 문화관광부 스터디
네, 아, 정도 하고 그리고 네, 그런 식으로 열심히 하고 또 태그 워낙 크고.